자, 모의고사 시작합니다.
너무 피곤한데?
세, 세 명이 안 와.
예, 다 안 와요, 얘네.
세 명 하나?
몰라. 이십일 번 갑니다.
육 번이요?
이십일 번 했나?
이십일 번은 했고 이십사 번은 해야 돼.
이십일 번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
네.
윤희엘은 이십사 번만 들어가지.
네.
자, 승민 내용.
동물 실험과 의학 발전의 관계는 동물 실험이 의학 발전을 초래했다는 증거가 아니다.
자, 답은 몇 번입니까?
뭐였죠? 저 모르는데요.
이 번.
이 번이 답이지. 모르겠는데가 나오면 되겠니? 자, 이 번 해석하면은 is medicine advanced, 의학이 발전됐냐? 동물에 대한 실험에 의해서. 순서 대답해봐.
네?
대답을 해보라고. 동물 실험에 의해서 의학이 발전됐니? 라고 물어봤잖아.
동물 실험 때문에 그게 발전한 건 아니라고 말하고
아, 그러니까 대답을 하라고.
아닌 것 같아요.
그 아닌 것 같아요가 아니고 아니야 그러면 되잖아.
네.
주제 제목을 의문문으로 했으면 자기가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정혁이는 왜 이렇게 얇아 니는?
아, 이거 모의고사 있어요. 있는데 저번에 이쪽에서 풀어갖고 그냥 이거 쓴 거예요.
자, 소연이 뭐 냈습니까?
빈칸.
빈칸 내더라. 제이멜 빈칸 냈네. 소연의 빈칸은 어딥니까?
동물 실험이 의학적 발전을 이끌었다는 증거가 아니다.
밑에서 여덟 번째 줄, 아홉 번째 줄쯤 됩니다. 따라서 문장이에요. 따라서 문장에 동물 실험이 의학적 발전을 이끌었다는 증거가 아니다. 이걸 빈칸 냈어요. 뭐 나도 여기 확인했습니다. 이거 한 사람 없고. 저기 이거 했어? 소연이 또 빈칸 낸 거 있어?
음,
지혁이는?
저 이거 하나 빼고 없어요.
준서는?
저 딴 거 하나 있어요.
어디?
저 독립적인 이유 중간에.
중간에 결국 문장이네. 결국 우리는 이러한 현상들이 상관관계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게 하는 독립적인 이유가 된다. 이걸 빈칸 낸다. 어떻게 찾냐? 이거 내면 나도 모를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그냥 내는, 아니 자기가 문제를 낼 때 이걸 어떻게 찾지라고 생각을 해.
네.
자, 소연이 또 낸 거 있어?
음.
소민이 뭐 냈냐?
저요?
네.
저 순서랑 삽입 내긴 했는데 그냥 안 내려다가 낸 거라서 좀 이게
삽입을 안 내려고 낸 거야? 순서를.
둘 다 둘 다 안 내려고 했어요.
그럼 하지 말고 다른 거는.
그거 없어요.
준서는?
저도 승민이랑 이유 똑같아요.
내려가다가 말았다. 지역이는
삽입.
어디를?
보, 법이 모든 신약들 보철 장치를 이거 문장
법이 모든 신약들, 보철 장치들 이거를 삽입된다 그랬는데 어떻게 합니까?
뒤에 따라서라는 결과가 나오니까 저거랑.
이 문장이 이유니까 내겠다. 그 정도는 가능합니다. 나는 삽입을 위에서 다섯 번째 줄에 연구 옹호자들은 그랬지? 이거를 삽입냈습니다. 왜 내냐? 그 다음 문장에 이 추론을 거부했다는 말이 나와요. 이 추론이 지금 말한 문장이니까 삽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따라서나 게다가 문장 둘 다 삽입은 가능한데
길어.
뭐 길어도 괜찮아요.
이게 순서도 이게 내용 애, 분량이 애매해가지고 그냥 던졌어요.
뭐라고? 지금 순서 얘기야?
네.
이제 삽입하고 있잖아.
네.
따라서나 게다가가 다 삽입이 가능한데 일단은 게다가를 삽입을 냈습니다. 게다가를 삽입을 냈고, 그 다음에 따라서 문장은 문장 요약이 가능합니다. 문장 요약을 어떻게 내냐? 자, 동물 실험과 의학적 발견 간의 상관관계는 다음에 법적 필요성의 결과 있지? 요걸 빈칸 내고, 그 다음에 동물 실험이 의학적 발전 요걸 빈칸 내면은 두 개가 빈칸이니까 문장 요약이 가능하지. 자, 순서는 내가 그래 어려워요. 문장이 좀 애매해서 어렵고. 아까 연결어 따라서와 게다가 확인합니다. 따라서가 어디냐? 영어 문장에서
Consequent.
어, consequently가 있고, 게다가는 거기서 세 줄 내려가면은 moreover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 문법적인 거는 consequently 문장에 주어가 뭡니까?
코
Correlation이 주어고 동사가 어디나 찾아보세요.
is is
어, is the result에서 is가 동사입니다. is가 동사니까 주어랑 동사가 약간 멀어서 is 쓸래, to be 쓸래 이런 거 물어보면은 고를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지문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문법 프린트 세 번째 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그냥 이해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이 명령, 주장, 제한, 요구다 그랬어요.
Should.
네. 명령, 주장, 제한, 요구 같은 시키는 의미가 있는 말이 나오고, 여기가 의무로 해석이 될 때 뭐뭐 해야 한다가 의무다 그랬습니다. 동사는 should를 쓰거나 원형을 쓴다 그랬어요. 그리고 밑에 뭐라고 썼냐? study에서는 주어가 사불일 때 해당 안 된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이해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 이거 모르겠다? 모르면 못하는 거예요. 그냥 외우면 돼. 두, 두 가지 조건이 성립한다 그랬습니다. 그게 첫 번째 문장의 끝에 세 번째 단어가 동사가 argue예요. 주장한다는 되는데 that절의 동사가 is가 나왔지? 어, should나 생략하고 be가 아니네? 그럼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란 얘기예요. 거기 문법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에 Defenders of Research. Defenders가 주어고 have claimed가 동사입니다. 역시 주장하다예요. 그런데 that절의 동사가 since there is 다음에 is가 나왔고 since에서 두 줄 내려온 마지막에 caused가 나왔기 때문에 역시 명령 주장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단어가 they고 그 다음 claim 역시 주장하다가 나오는데 동사가 discoveries played 역시 과거 동사가 나왔지. 지금 명령 주장에 해당되는 동사는 세 개인가 나왔는데 뭐뭐 해야 한다에서 되는 경우가 하나도 없다. 그래서 그 문법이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분열 이십사 번만 하면 끝난 거지.
네.
네.
그럼 이십사 번 일단 끊고.